미국 총기 사건 왜 막을 수 없을까? 오백만 명의 힘, NRA. 미국에서 총기 사건이 왜 계속될까요? 단순 범죄 문제가 아닙니다. 헌법과 정치, 그리고 막강한 단체가 얽혀있죠. 미국 헌법 제이 차 수정조항, 국민은 무기를 소유하고 휴대할 권리를 가진다. 개인의 자유를 최우선으로 보는 미국 사회에서 이 조항은 신성불가침처럼 여겨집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총기 규제 법안은 시작부터 큰 벽에 부딪힙니다. 전미총기협회, NRA, National Rifle Association, 회원만 오백만 명, 미국 인구의 겨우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선거철마다 표와 돈을 동시에 움직이며 정치인에게 압력을 넣습니다. 특히 상하원 의원들이 선거자금의 상당 부분을 엔알에이로부터 받기 때문에 쉽게 반대하기 어렵습니다. 원래는 사냥 동호회였지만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정치 로비 단체로 변신해 지금은 사실상 미국 정치에 보이지 않는 권력이 됐습니다. 총기를 권리로 보는 사람들, 안전을 중시하는 사람들, 총기 소유자와 비소유자의 인식 격차, 이 분열이 규제 논의를 계속 무너뜨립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은 규제를 강화하기보다 오히려 풀고 있습니다. 총기 규제를 재검토하라 지시하고 부품 제한을 완화하며 총기 폭력 예방 예산까지 줄였죠. 대신 연방 경찰과 방위군을 투입해 치안을 잡겠다는 방식, 왜일까요? 핵심 지지층이 총기 소유자들이고 헌법 권리 수호를 강조해야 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에게 총기 규제 완화는 정치적 계산이자 지지층 결집 전략인 겁니다. 헌법은 국민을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총기 권리는 오히려 국민을 위협하고 있죠. 자유와 안전, 두 가치를 함께 지킬 수 있는 답, 그게 진짜 미국이 찾아야 할 미래 아닐까요?
뉴스 너무 많고 너무 어렵죠? 핵심만 딱 쉽게 전해드립니다. 내일도 꼭 필요한 이야기 구독 한 번이면 놓치지 않아요. 만두의 한입뉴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